안녕하세요. 달콤한허니입니다. 오늘은 토니모리 부팡 콜라보레이션 신상을 이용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케이스뿐만 아니라 퍼프의 디자인도 예쁘죠? 쿠션 팩트의 제형이 퍼프에 흡수가 안되고 피부에 바로 전달이 되는 게 좋았어요. 공이호 웜베이지는 어, 제 피부톤보다 어둡네요. 이십일 호 피부톤은 공일호 스킨 베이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피부 표현이나 밀착력이 만족스러워서 그냥 발라보았어요. 촉촉한데 커버력이 좋았고 결광 피부 표현으로 피부가 좋아 보였어요. 모공 끼임과 주름 부각도 적고 지속력도 우수합니다. 아이섀도우는 퍼플, 브라운, 블랙 조화의 구구 팔레트입니다. 매트, 쉬머, 글리터까지 있어서 데일리부터 포인트까지 다 활용이 가능해요. 요 팔레트 하나면 눈썹부터 아이라인, 아이 메이크업까지 다 활용할 수 있어요. 발색도 좋고 입자가 정말 부드럽고 작아서 가루 날림이 거의 없었어요. 오늘은 이걸로 데일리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올 유어 드림을 눈두덩에 베이스로 깔아줍니다. 아이로닉을 쌍꺼풀 라인과 언더에도 발라줍니다. 그 위에 브라운 매직을 발라주고 언더에도 발라줍니다. 물먹인 브러쉬에 블랙 바이트를 묻혀 아이라인을 그려줍니다.
체리체리 향에 물 먹인 듯한 자몽 컬러의 립 틴트입니다. 얼룩지지 않고 입술에 균일하게 잘 발리고 지속력이 어마무시해요. 핑크로 착색이 되고 한 번의 터치로도 선명하고 진하게 발색됩니다. 각질 부각 없이 촉촉하게 립 메이크업이 연출됩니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